마음에 들어와 좌정하시기를 원하실 수 없기 때문이에요. 마음에도 없는 소리들을 너무나 쉽게 하는데 바로 이러한 것들이 사단의 틈을 내어주는 것으로 엄청난 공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생각이 났어요. 어렸을 때부터 이 아이는요, 하나님께 서원했어요. 하나님의 종으로. 걔는요, 본격적으로 공격을 받습니다. 아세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입을 꼭 다물었어야 되는 거야. 그 이런 거 있잖아. 우리 집에도 그런 사람 하나 있어. 어렸을 때가 공부도 잘하고 이쁘고 뭐 다정 시끄러워. 그 사람 막 추풍 낙엽으로 떨어지던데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이 말이야. 유명 칭찬도 많고 뭐가 어쩌고 저쩌고. 잘 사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지금 생각하니까 얼마나 공격을 하겠습니까? 드러내놓고 해버렸으니. 그래서 주의 길 간다 하는 애들 다 지금 멀리 멀리 갔더니 돌아와 돌아와. 공격받아서 그러는 거예요. 가만히 좀 있을 걸. 우리 옛날에는요, 교회 안에 사무엘도 많고 에스더도 많고 다윗은 말할 것도 없고 요셉, 요한 다 축복해서 너는 주의 종이다, 주의 종이다. 걔네들 다 지금 밖에서 헤매고 있는 거죠. 그것이 곧 공격받은 겁니다. 사람들이 너무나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쉽게 해요. 그렇게 하나님의 종으로 불림을 받았으면 조용히 입을 다물고, 얘는요 종이래요. 지금 생각하면 귀신이 그러는 거다. 계속 말해라, 계속 말해라. 걔를 끌고 갈 거다. 그런 거야, 귀신들이요. 무슨 종이 무슨 저 학교 반장 된 것처럼 있죠. <laughs> 어이가 없는 거야. 얘는 종이래요. 종. <laughs> 결국은 사단에게 끌려가서 사단에게 종노릇 하고 있어 지금. 너무나 이걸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죠? 하나님 예수님이라는 단어는요, 어떤 액세서리가 아니에요.
필요하면 붙이고, 그렇잖아. 불필요하면 떼어버리고, 그렇죠? 그렇잖아요. 목걸이가 차기가 힘들면 떼어버리고, 아이고 이거 귀찮아서 impartation이고 뭐고 못하겠어요. 이것도 좋아서 하는 놈이 하는 거지 못하겠어요. 그렇죠? 액세서리잖아요. 그렇죠? 좋아야지 끝까지 차고 다니지. 별로 불편해. 그러니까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떤 액세서리처럼 필요하면 붙이고 불필요하면 떼어버리는 어떤 구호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사용해야 합니다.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을 남용해서는 아니 되지만 바로 알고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이름에 대한 값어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돼 또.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그랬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버지. 이게 무슨 부족도 아니고 하루 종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주가 그리스도도 안 될 뿐더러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거도 안 나타나. 자, 영적 갑부가 되려면 세상 갑부들처럼 아버지가 무엇을 말씀하시고 무엇을 의도하시는가를 날마다 자세히 들어 알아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아까 그 세상 갑부 회장님이 새벽 네 시 반이면 온 가문에 있는 자녀들을 며느리까지 불러가지고 우리 가정은 이런 가정이다, 우리, 우리 기업은 이런 기업이다 하고 훈련을 시키는 것처럼 하나님도 영적 갑부가 되려면 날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아버지가 명하는 본문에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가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요, 바로 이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못하도록 세상 것으로 탐닉하게 만들어 세상을, 세월을 허송세월하도록 만드는 사단과의 싸움이에요. 결국 그 싸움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못하도록 사단은 끊임없이 세상 것으로 탐닉하게 만들어가지고 줬다 뺏었다 줬다 뺏었다. 그거 가지고 사람들을 지금 가지고 뭐하죠? 농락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기꾼이, 야, 나 이런 차도 있고 이거 봐라, 이렇게 좋은 롤렉스 시계 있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런 집도 있어. 너 나하고 사귈래? 그럼 머리가 나쁜 여자들은요, 그러나 보다 하고 가. 남의 집 가서 다 사진도 찍어놓고 남의 거 빌려가지고. 여러분, 사단은 계속 지금 뭐죠? 하나님이 하신 명령과 규례만 지키지 못하도록 세상 것을 탐닉하게 만들어서 우리로 하여금 아, 이대로는 살, 이렇게 살면 안 될 텐데, 안 될 텐데 십일월 중순입니다.
사단의 계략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무슨 싸움이에요? 사단과의 싸움이에요. 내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냐? 아니면 내가 내 것을 먼저 챙길 것이냐? 그 싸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은 절대로 쉬운 삶이 아니기에 좁고 협착하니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기뻐하지 않아요. 기뻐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명령과 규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함이 이 광야길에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이야. 다른 그 어떠한 것들은요, 명령과 규례를 지켜지는 것만큼 보호받을 수 있는 일이에요. 명령과 규례를 지켜지는 것만큼 다른 모든 것은 보호받아요. 자, 말씀드릴게요. 우리 똑바로 가면은 우리와 관계된 우리 형제, 우리 부모 다 삽니다. 하지 말라 그래서 못하는데 큰 비밀이 있어요. 우리들의 기억력이 회복되어져야 함도 이 명령과 규례 때문이에요. 그러나 육신의 것들이 많아지고 채워지면 곧 배가 불러지는 먹을 것이 풍부해서 배부르고 등을 누울 수 있는, 배부르고 또 등을 누울 수 있는 아름다운 집을 지을 수 있는 자가 되고, 소유가 풍부해지면 반드시 마음에 주님 못 담아요. 주님 담을 수 없어요. 이것이 교만입니다. 그러니 사단은 자꾸만 마음에 주님만, 여러분, 사단은요, 우리에게 많이 주기를 싫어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야. 많이 줘가지고 그 마음을 뺏는 거예요. 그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마음에 주님만 담을 수 없도록 등 따숩고 배부르도록 추켜 세워서 노력해, 더 노력해, 부추기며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하고 끌고 가는 겁니다. 하나님, 이렇게 될 것을 우려하셔서 끊임없이 내 뜻대로 어떤 일이든 이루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모략이에요. 내가 기도하였더니, 이번에 금식하였더니, 예물을 이렇게 올렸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고 호들갑을 떨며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 예수님을 태운 망아지가 사람들이 호산나 하니까 자기한테 그런 줄 알고 그냥 뻘떡 일어나는 것처럼 예수님 태운 망아지의 실수를 범하지 못하도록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일들로 우리들을 이끄시는 숨은 비밀이 있어요.
끊임없이 낮추시는 시험을 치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복 주려고 오늘 말씀에 그랬잖아요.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는 것은 복 주시려고. 아버지의 의도는요, 아버지의 힘으로 아버지의 능력이 나타나 아버지의 손길을 보게 하시려는 오직 아버지 외에는 그 어떤 것에도 영광을 받지 않도록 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가 하셨다라는 것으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없는 데서 하는 건 아버지가 했고 있을 때 하는 건 내가 했다 이거예요. 모든 원인은 아버지에게서 나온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하는데 세상에서 조금 일이 잘 되어지는 자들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목이 곧아져서, 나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을 보고 나온 메시지야. 얼마나 목이 곧아져서 나이와 관계없이 자신을 내세워요. 정말 보기에 흉했습니다. 형도 있고 누나가 있는데 자기가 주인이야. <laughs> 부모도 자기가 다 좌지우지해요. 그 돈 가지고. 내 세계를 구축해 나가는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은 역겨워도 그냥 듣는 것뿐이에요. 우리들이 끝날까지 천국길을 지속하여 달릴 수 있는 길은 철저히 낮아져야 합니다. 그런데 낮아질 수가 없어. 이미 우뚝 서버렸으니 내려오기가 그리도 힘이 들어 군림하려 하고 세상 힘을 가진 대로 부모도 형제도 자기가 모두 다 진두지휘하려고 하니 이미 얻은 세상의 힘이 바로 사단이 쓰고 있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관여할 수 없고 본인은 사단에게 끌려다니면서 속수무책 대책 없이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은 이런 속사정도 모르고 그저 많이 가져야 하고 많이 알아야 하고 세워져야 한다고 또다시 사단의 늪 속에서 그 길을 못 가 안타까워하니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다 사단의 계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하시려 하는 자들에게 그리도 낮추시고 여러 가지로 위기에 갖다 놓아 오직 주님 외에는 그 어느 것도 보일 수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숨은 모략이야. 근데 사람들은 이걸 모르면 허, 얼굴이 허해져가지고요. 큰일 났습니다. 이제 없어요. <laughs> 다른 신들을 섬기는 만큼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 자연적인 절차예요. 다른 신이 뭐예요?
내가 섬기고 오늘 그것이 없으면 안 된다는 이미 나의 마음에 좌정에 들어와 있는 중요하다고 하는 것들이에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중요시할 수 없어 보이는 세상 것이 우선이라고 세상 것에는 목숨을 걸어요. 그 세상 것으로 얻은 것을 만족해하며 또 부족해 자기가 볼 때는 더 얻으려고 몸부림을 치면서 이럽니다. 조금만 더. 어머니, 아버지, 조금만 기다리세요. 조금만 더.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이야기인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까지도 희생하며 미루다가 어느 날 먼지처럼 한날에 확 불어 흩어지는 열매를 얻다가 그날에서야 우리들이 잘못 살았다고 땅을 치지만 이미 날아가 버린 것들은 다시 모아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망해가지고 일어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거의 못 일어납니다. 우리들이 모을 수 있는 힘과 능도 아버지가 주신 것임을 안다면 어떤 순간에도 오직 주님만을 높이고 자랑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하기에 천국은요, 허리가 굽어져야 갑니다. 주님의 것을 섬기고 그것들의 모든 힘과 마음을 쏟는 만큼은 오늘 말씀대로 멸망당할 일만 남았어요. 오늘 영적 갑부는 그냥 이루어질 수 없음을 깊이 알아야 하겠습니다. 대충대충 그냥 내 힘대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자는 누구도 말리지 못해요. 그런 인생은 갑부집에 청소하고 쓰레기 치우는 자로만 쓰임받다가 끝날 수 있기에 영적으로 풍요로운 자가 되도록 힘쓰고 애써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영적 갑부가 되도록 달려가야 합니다. 이것만이 후손에게 축복과 하나님의 손길과 오직 능하신 하나님의 힘만을 유산으로 남기고 갈 수 있어요. 건물이 천 채를 하나, 둘, 셋, 넷, 건물 천 개를 남기고 가도 그 가문의 영적 유산으로 아버지의 인생 아들이 반드시 살아야 하고, 어머니 인생 딸만이 아닌 반드시 조부모, 부모, 조상의 죄를 후손들이 갚아가야 한다는 것 깊이 깨닫는다면 지금 보이는 세상 것에 그리도 답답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가문이 어떤 가문이 되어야 할지를 깊이 곰곰이 생각하며 고민하셔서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죄를 지은 것에 대하여서는 갚아가도록 도와줌이, 잘 들으셔야 돼요. 죄를 지은 것에 대하여서는 갚아가도록, 그들이 갚아가도록 도와줌이 그들이 지옥에 가서도 덜 고통을 당하게 되고 천국에 가서도 아버지 앞에 섰을 때 덜 괴로움을 당할 것인데, 자꾸만 자기, 자기의 의가 강한 사람들은 자기의 힘으로 그 모든 것들을 덮어버리려고 하니 문제예요. 아시겠습니까? 죄를 지은 자는 죄에 대해서 보응을 치르도록 좀 놔둬야 됩니다. 사실은 그 사람이요, 놔두지 못하는 그 사람이 죄를 지은 사람한테는 원수입니다. 죽음을 앞둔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잘못 살아왔는지를 기억나게 하셔야 하고 정말 입으로 회개하게 하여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고통을 겪는 것에 대하여 안타까워해도 고통은 동반해서 나눌 수 있는 것이 못되기에 죽음 앞에 서 있는 어르신들은 깊은 고통을 치르시면서 본인들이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해드리는 것이 효도예요. 정확하게 알아들으셔야 합니다. 그 고통 속에서 자신들의 영혼이 예민해지고 맑아지기 때문입니다. 저는 예전에요, 나는 미국에 그렇게 좋은 병원인지 몰랐어. 하여튼 좋은 병원에 이제 이 사람이요, 제가, 제가 가고, 제가 이제 오늘 갔대 봐요. 오늘 가서 막 산소호흡기 끼고 이제 곧 죽어요. 오늘 가고 다음, 아, 오늘 갔을 때는 그 사람이 이렇게 퇴원하려고요. 옷을 이렇게 양복을 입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내가 기다렸어요. 잘못 살았어요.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식으로 지금과 같이 이렇게 정확하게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리고 기도하고 다시 또 구원의 확신을 갖고 영접하고, 임동선 목사님을 잘 섬겼던 아주 올드 타이머의 소문난 사람.
그리고 이제 다음번에 또 갔어요. 또 불러서. 이번에는요, 죽음이 왔어. 죽음의 그림자가. 산소호흡기를 꼈는데요. 막 이 사람이 막 이제 헤매더라고요. 이제 곧 몇 시간 안 남았어요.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막 방언을 하고 쫓고 거기서 회개를 했어야 되는데 회개의 비밀을 모르니까 하여튼 다른 사람들이 저쪽에 앉아있는데 나는 혼자서 그냥 장로님 성경도 차에서 가. 그 병원에서 차, 파킹장이 또 얼마나 먼지. 그래서 그냥 몇 시간을 예배를 드리고 방언을 하고 쉼땀이 났어요. 이제 가야지. 이 사람이 막 영적 싸움을 싸우더라고요. 그 집에 왔어요. 오는 도중에 연락 왔어요. 죽었다고. 근데 그 사람이요, 막 저는 그거 느꼈어요. 잘못 살아온 거에 대해서 고통스러워하더라고요. 그 영혼이. 그게 하나님이 그에게 지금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자, 보세요. 그 고통 속에서 자신들의 영혼이 예민해지고 맑아집니다. 마지막에 인생 앞에 아픔을 겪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대형교회 많은 자들에게 제자운동을 시켰던 분에게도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시려고 침상에 눕힌 거예요. 근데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인 줄 압니다. 누가 감히 하늘과 같은 어르신 목사님한테 가서 그런 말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의 육신의 고통을 통해서 아버지가 영혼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걸 자꾸 막아요, 사람들이. 고통을 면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되는 게 아니에요. 고통은 하나님의 음성이기 때문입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예수님 때문에 섬기신 분들에게 하나님이 마지막 그의 인생 속에서 하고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기에 모든 것은 아버지의 허락하심이 아니고는 일어날 수 없어요. 허리를 삐끗하는 것도 돌부리에 넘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서 그에게 지금 영혼에 주실 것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러는 건데, 맹인이 되고 소경이 되고 귀머거리가 된 인생들은 아, 어떡하지, 불쌍해서 어떡하지? 그에게 지금 회개하도록 하나님께서 자꾸 촉구하시는 겁니다.
우리들의 인생에 너무나 많은 부분들이 묶여있고 잡혀있기에 아버지의 소원을 이루기가 그리도 어려워 무엇을 먼저 해야 할지 분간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육신이 아프다고 영혼도 아픈 게 아니에요. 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미국에 와서 삼십 몇 년을 식물인간으로 누워있는 사람이 병원에 가가지고 그 부인의 이야기를 듣고 병원에 가니까 삼십 몇 년을 입을 벌리고 누워있어요. 그 복음을 증거했잖아요. 걔가 뭐라 그랬죠? 알아듣고 받아들이고 잘못 살아온 것을 인정한다면 발가락을 움직여봐라. 발가락을 움직였어요. 알아듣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들 놀랐습니다. 헉, 이 사람이 발가락을 움직여. 이 사람이 지금 발가락 움직이는 것은 그의 영혼이 알아듣는 거예요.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천국에 올라가면 그 고통은 한순간 사라지는 것이고, 아무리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린다 해도 천국의 그 행복과는 비교할 수 없어요. 이 땅의 것은 다 모형일 뿐입니다. 아무리 이 땅에서 고통스럽다 하여도 지옥만큼은 아님을 알고 잘 견뎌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무엇인지를 모르기에 자기가 마음에 닿는 대로 우선적으로 자기 뜻대로 마음대로 하는 것.